만약 제가 당신의 투자 인생을 파괴할 수 있는 가장 위험한 생각이 우리가 매일 아침 커피를 고르고 직장을 선택하고 심지어 인생의 동반자를 결정할 때 쓰는 바로 그 생각과 똑같다고 말한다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우리는 비교하는 존재입니다. 내 연봉을 동료의 연봉과 비교하고 내가 사는 집을 친구의 집과 비교합니다. 지금 당신이 보고 있는 이 영상조차 조금 전에 봤던 다른 영상과 무의식적으로 비교하고 있을지 모릅니다. 이것은 생존을 위해 우리의 유전자에 깊숙이 새겨진 본능입니다. 더 나은 것을 선택하려는 합리적인 과정처럼 보이죠. 그런데 투자의 세계에서는 이 본능이 당신을 파멸로 이끄는 가장 교활한 함정이 됩니다. 시장의 모든 전문가가 A 주식이 B 주식보다 싸다고 말할 때 우리는 안도감을 느끼며 A를 선택합니다. 하지만 만약 B 주식뿐만 아니라 시장의 모든 주식이 미친 듯이 고평가된 상태라면 어떻게 될까요? 당신은 그저 덜 비싼 독을 마신 것뿐입니다. 오늘 우리는 단순히 주식을 고르는 기술에 대해 이야기하지 않을 것입니다. 우리는 당신의 뇌 속에서 매일 벌어지는 거대한 전쟁, 즉 상대적 가치라는 익숙한 환상과 내재적 가치라는 고독한 진실 사이의 싸움에 대해 이야기할 것입니다. 당신은 지금 곧 쓰러질 말들 사이에서 그나마 다리가 덜 휘청거리는 말을 고르고 있습니까? 아니면 경주트랙에 어떤 다른 말이 있든 상관없이 홀로 질주할 수 있는 진짜 명말을 알아보고 있습니까? 이 질문에 대한 답이 당신의 미래를 결정합니다. 투자의 세계에서 진실은 상대적이지 않기 때문입니다. 지금부터 시장을 지배하는 가장 위험한 미신을 함께 해체해 보겠습니다. 그 질문에 대한 가장 극적인 답은 우리가 이미 아는 역사 속에 있습니다. 바로 이천 년대 초반, 전 세계를 휩쓸었던 닷컴 버블의 시대입니다. 기억하십니까? 인터넷이라는 단어만 붙으면 하룻밤 만에 기업 가치가 수십 배씩 치솟던 그 시절을. 사람들은 더 이상 기업의 이익이나 자산을 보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오직 비교하고 있었습니다. A라는 닷컴 기업이 저 정도 가치라면 비슷한 사업을 하는 B 기업은 최소한 이 정도는 되어야 한다는 논리가 시장을 지배했습니다. 어제의 최고가는 오늘의 기준가가 되었고 모두가 이 위험한 비교의 연쇄 반응에 기꺼이 몸을 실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상대적 가치 평가가 만들어 낸 거대한 신기루였습니다. 모든 것이 다른 모든 것과 비교하여 비싸지고 있었기 때문에 그 누구도 자신이 얼마나 터무니없는 가격을 지불하고 있는지 깨닫지 못했습니다. 그들은 서로를 보며 안심했지만 사실은 절벽을 향해 함께 달려가는 레밍 떼와 같았습니다. 그때 모두가 새로운 시대를 외치며 디지털 연금술에 취해 있을 때 이 광기를 조용히 그리고 단호하게 외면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워런 버핏입니다. 사람들은 그를 새로운 경제를 이해하지 못하는 늙은 투자자라며 조롱했습니다. 하지만 그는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그는 다른 주식과 비교하며 덜 비싼 기술주를 찾지 않았습니다. 그는 오직 하나의 질문만을 던졌습니다. 이 기업의 내재 가치는 얼마인가? 그에게 주식시장은 인기투표가 아니었습니다. 기업의 본질적 가치를 재는 저울이었습니다. 그는 수십 년간 콜라를 팔아온 코카콜라의 현금 흐름을 계산할 수는 있었지만 광고 클릭 수만을 자랑하는 신생닷컴 기업의 십 년 뒤 이익은 도저히 계산할 수 없었습니다. 계산할 수 없는 미래는 그의 세계에서 영의 가치를 가졌습니다. 그래서 그는 아무것도 하지 않았습니다. 결과는 어땠습니까? 이천 년 삼월 나스닥 지수는 붕괴했습니다. 비교를 통해 부풀려졌던 수천조 원의 가치는 먼지처럼 사라졌습니다. 사람들은 모든 것을 잃었습니다. 하지만 내재 가치라는 단단한 땅 위에 서 있던 워런 버핏은 이 모든 광경을 조용히 지켜볼 수 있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성공 사례가 아닙니다. 이것은 투자 철학의 승리에 대한 역사의 가장 강력한 증언입니다. 이 역사적인 사건은 단순히 버핏이 옳았다는 한 문장으로 끝낼 수 없습니다. 우리는 그 광기의 이면에 작동했던, 그리고 지금도 당신의 판단을 휘고 있는 강력한 심리적, 경제적 힘을 해부해야 합니다. 첫째, 행동경제학적 관점에서 우리는 사회적 증거의 원칙과 단내림 효과의 노예가 됩니다. 닷컴 버블 시기, 수많은 사람들이 기술주를 사는 것을 보며 우리는 저렇게 많은 똑똑한 사람들이 사는데 뭔가 이유가 있겠지라고 생각합니다. 이것이 바로 사회적 증거의 함정입니다. 내 생각의 기준을 기업의 가치가 아닌 다른 사람의 행동에 두는 순간 우리는 독립적인 판단 능력을 상실합니다. 단내림 효과는 더욱 교활합니다. 어떤 주식이 오십 달러에서 백 달러로 올랐다고 가정해봅시다. 이제 백 달러라는 가격이 우리 머릿속에 강력한 닻을 내립니다. 그 후 주식이 팔십 달러로 떨어지면 우리는 그것이 내재 가치 대비 여전히 네 배나 비싼 가격임에도 불구하고 고점 대비 싸다고 느끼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상대적 가치 평가의 함정입니다. 당신의 이성을 마비시키고 군중의 광기에 동참하게 만드는 보이지 않는 힘이죠. 둘째, 투자 철학적 관점에서 이것은 벤저민 그레이엄이 우리에게 가르쳐준 미스터 마켓이라는 위대한 비유와 정확히 일치합니다. 미스터 마켓은 매일 당신을 찾아와 주식을 사거나 팔라고 제안하는 조울증 환자입니다. 어떤 날은 극도의 행복감에 빠져 터무니없이 비싼 가격을 부르고, 어떤 날은 극도의 비관에 빠져 헐값에 주식을 던집니다. 닷컴 버블 시대의 투자자들은 미스터 마켓의 행복감에 전염되어 그의 제안을 그대로 받아들였습니다. 하지만 워런 버핏은 달랐습니다. 그는 미스터 마켓의 감정 기복에 전혀 관심이 없었습니다. 그는 오직 미스터 마켓이 절망에 빠져 자신의 주식을 내재 가치보다 훨씬 싸게 팔 때만 그의 제안을 받아들였습니다. 내재 가치는 바로 이 미스터 마켓의 광기로부터 당신을 지켜줄 유일한 방패막입니다. 셋째, 경영학적 관점에서 내재 가치는 지속 가능한 경쟁 우위, 즉 경제적 해자에서 나옵니다. 내재 가치를 계산하는 행위는 단순히 재무제표의 숫자를 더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이 회사가 가진 브랜드, 특허, 네트워크 효과, 규모의 경제가 미래에 얼마나 강력하고 꾸준한 현금을 창출할 수 있는지를 예측하는 과정입니다. 내재 가치는 기업의 영혼을 숫자로 번역하는 행위와 같습니다. 닷컴 기업들은 화려한 비전과 스토리는 있었지만 그들의 영혼, 즉 지속 가능한 현금을 창출할 수 있는 해자는 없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버핏이 그들을 외면한 근본적인 이유입니다. 그는 눈에 보이는 주가 그래프가 아니라 눈에 보이지 않는 기업의 깊은 강을 보고 있었던 것입니다. 자, 이 모든 역사와 이론이 그래서 당신의 실제 투자와 무슨 상관이냐고 물으실 겁니다. 어떻게 하면 우리도 워런 버핏처럼 내재 가치라는 강력한 나침반을 손에 쥘 수 있을까요? 이것은 복잡한 수학 공식을 외우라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이것은 세상을 보는 관점을 바꾸는 훈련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오늘부터 당신의 투자 결정을 내리기 전 스스로에게 이 다섯 가지 질문을 던져보시오. 이것은 기업과 나누는 가장 본질적인 대화입니다. 첫 번째 질문, 그래서 이 기업은 정확히 무엇으로 돈을 법니까? 단순히 반도체 회사나 콘텐츠 기업이라는 꼬리표 너머를 봐야 합니다. 돈이 어디서 들어와서 어디로 나가는지 그 흐름을 아이에게 설명할 수 있을 정도로 명확하게 이해해야 합니다. 이것이 모든 분석의 출발점입니다. 두 번째 질문, 그 돈 버는 방식이 십 년 뒤에도 강력할까요? 무엇이 그것을 지켜줍니까? 이것이 바로 경제적 해자를 찾는 질문입니다. 강력한 브랜드, 독점적인 기술, 혹은 아무도 따라 할 수 없는 네트워크 효과가 있습니까? 반짝이는 유행이 아니라 시간을 견뎌낼 수 있는 힘의 근원을 찾아야 합니다. 세 번째 질문, 이 배의 선장은 누구입니까? 기업은 결국 사람이 운영합니다. 경영진이 유능하고 정직하며 회사를 자신의 것처럼 아끼고 있습니까? 아니면 주주의 돈으로 자신의 배만 불리고 있습니까?
장기적인 내재 가치는 결국 선장의 인격과 능력에 크게 좌우됩니다. 네 번째 질문, 모든 것이 최악일 때 최소한 얼마를 건질 수 있습니까? 이것은 벤저민 그레이엄이 강조했던 안전 마진의 개념입니다. 회사가 가진 현금, 부동산, 재고 등 모든 자산을 헐값에 처분한다고 상상해 보십시오. 그때 남는 최소한의 가치보다도 현재 주가가 싸다면 당신은 잃기 매우 어려운 게임을 시작하는 것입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 질문, 나는 왜 이 기업을 시장의 다른 모든 사람보다 더 잘 안다고 생각하는가? 이것은 당신을 겸손하게 만드는 가장 중요한 질문입니다. 당신이 발견한 이 기업의 내재 가치가 아직 시장 가격에 반영되지 않은 이유가 무엇일까요? 당신만 아는 특별한 정보나 남들이 간과한 깊은 통찰이 없다면 당신은 그저 또 다른 군중의 일원일 뿐입니다. 이 다섯 가지 질문에 대한 답을 찾는 과정이 바로 상대적 가치의 안개 속에서 내재 가치라는 진실의 땅을 찾아가는 여정입니다. 오늘 우리는 내재 가치라는 하나의 개념을 통해 역사를 관통하고 인간의 심리를 들여다보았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얻어야 할 궁극적인 교훈은 이것입니다. 상대적 가치를 좇는 투자는 끊임없이 옆 사람을 곁눈질하며 뛰는 불안한 경주와 같습니다. 군중의 함성에 귀를 기울여야 하고 시장의 변덕에 감정을 소모해야 합니다. 하지만 내재 가치를 좇는 투자는 오직 나와 내가 분석한 기업 사이의 조용한 약속과 같습니다. 시장이 미쳐 날뛰어도 내 기업의 본질이 변하지 않는 한 당신은 평온할 수 있습니다. 상대적 가치는 당신의 눈앞에 피어오르는 안개를 보게 하지만 내재 가치는 당신의 손에 단단한 지도를 쥐어줍니다. 그리고 이 지도는 비단 주식시장에서만 사용되는 것이 아닙니다. 시끄러운 세상의 평가 속에서 나의 진짜 가치를 발견하는 것, 수많은 사람과의 피상적인 관계 속에서 진정한 우정과 사랑을 알아보는 것, 화려한 유행 속에서 오랜 시간을 견디는 고전의 아름다움을 찾아내는 것, 이 모든 것이 바로 내재 가치를 알아보는 눈입니다. 결국 투자는 단순히 돈을 버는 기술을 넘어 세상의 본질을 꿰뚫어보는 지혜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당신이 비교의 함정에서 벗어나 본질을 향한 질문을 던지기 시작하는 그 순간, 당신은 더 나은 투자자일 뿐만 아니라 더 깊이 있는 사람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은 상대적 가치의 함정에 빠졌던 경험이 있으신가요? 혹은 여러분이 생각하는 내재 가치가 뛰어난 기업은 무엇입니까? 여러분의 깊이 있는 이야기를 아래 댓글로 남겨주십시오. 함께 토론하며 성장해 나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 지적 여정에 동참하고 싶으시다면 채널 구독과 좋아요를 통해 당신의 생각을 보여주십시오. 다음 시간에는 더욱 깊은 통찰로 당신의 지혜를 깨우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